네, 그 다음 2015년 10월 10일, 예, 토요일자 신문인데요. 일면에 뭐 이게 나왔어요 또. 자, Fed, 미국 중앙은행이죠. 다시 금리인상 신중론 땡땡 시장 환영. 아, 정말 지겹다 지겨워 아주. 예? 뭐 올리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도대체. 그죠? 갈팡질팡 오락가락. 아, 사진에는 또 이렇게 났어요. 그 또 옐런 아줌마하고 또 우리, 아, 이분 또 나오시네. 그 최경환 <laughs> 경제부총리님과 제목이 이래. 다정한 옐런과 최경환. 두 분이 만나셔갖고 아주 우리 최경환 부총리님 아주 인자한 그런 미소를 지으시면서 옐런 아줌마를 지그시 이렇게 바라보시네요. 일단 사진상으로는 참 두 분이 보기가 좋네요. 예, 근데 사진만 뭐 잘 찍으면 뭐해 젠장. 아, 지겨워 죽겠어 그냥 진짜. 뭐 올리든지 말든지. 어? 지난달 FOMC 회의록 공개. 미국 중앙은행이 올해 금리를 인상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에 힘을 실어주는 지난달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죠. 회의록이 공개됐다. 주식 투자 심리가 되살아나면서 미국 증시는 현지 시간으로 8일 상승했답니다. A3면 상세 기사예요. 비둘기 성향 다시 드러낸 Fed 땡땡땡 미국 금리 인상 내년에나 하고 물음표. 아유, 내가 올해 안에 못 올린다고 했잖요. 아우, 이렇게 그냥 FOMC 9월 회의록 공개 땡땡땡 키워드는 신중. 인플레이션 목표 도달 확신될 때까지 기다려야. 성급히 긴축하면 Fed 신뢰도 떨어뜨릴 것. 이미 신뢰도는 다 떨어졌다. 이씨, 이제 아무도 안 믿을 겁니다. 이제 올린댔다 또 안 올린댔다 또 올린댔다 헷갈리게 오락가락. 뭐야, 뭐 그 세부 기사들 쭉 써 있는데 아유, 이제 읽는 것도 귀찮아. 아유, 그냥 안 읽겠습니다. 예, 뭐 궁금하신 분은 10월 10일 토요일자 신문이니까 800원이야. 편의점 가면 다 팔어. 사서 봐. 어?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아주 지겨워 죽겠어 그냥. 응? FOMC 안 읽는다면서 또 읽네. FOMC 위원들은 금리 인상에 신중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지난달 기준금리 인상 조건이 이미 충족했거나 올해 안으로 충족할 것이라는 의견도 드러냈다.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이 여전하다는 단서를 단 것이다. 금리 인상을 둘러싼 위원 간의 의견차도 드러났다. 뭐 지들끼리 뭐 박터지게 싸워? 올린다 만다. 응?
근데 밑에 보면은요, 그 같은 면 A3면에 우리 또, 오랜만에 또 이분 등장하시네. 라가르드. 어? 이름이 참 특이해요. 라가르드. 누구죠? IMF 국제통화기금 총재님이세요. 예, 라가르드. 이분도 또 여성분이야. 라가르드. 세계 경제 저성장 고착화 위기 땡땡땡. 새로운 정책 조합 필요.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분은 뭐 몇 달 전부터 줄기차게 꿋꿋하게, 아주 꿋꿋하게 주장하셨던 분이죠. 뭐라고? 내년에 금리 올려야 된다고 이렇게. 내가 봤을 때 내년에 금리 올리는 게 맞아 하고 계속 꿋꿋하게 주장하셨던 분이죠. 라가르드 총재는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목표치인 2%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만큼 연말까지 미국 중앙은행이 제로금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기존의 견해도 되풀이했다. 아, 정말, 멋있는 분이셔 정말. 그럼, 응? 사람이 이렇게 지조가 있고 줏대가 있어야지 말이야. 뭐 올린댔다고. 이게 앨런 아줌마는 뭐야 도대체. 응? 사람 헷갈리게만 만들고 계속. 이분 봐. 얼마나 지조가 있으셔. 그리고 이게 아우 벌써 카리스마가 넘쳐. 정말 내가 만약에 여자였잖아요. 내가 여자였으면 나 롤모델이었어 이분은. 어? 그지 한마디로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난 할 말은 하겠다. 그리고 제가 뭐야 우리나라 그 조선시대의 그 훌륭하신 그 유성룡, 그분이 영의정인가 아마 좌의정인가 했죠. 선조 앞에서 그냥 목숨을 내걸고, 어? 자기 죽을 것 뻔히 각오하고, 전하, 전하, 이순신을 벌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전하. 이순신은 충신이옵니다. 전하. 정말, 어? 아, 우리 라가르드 아줌마하고 똑같아. 어? 이 앨런 아줌마는 뭐야? 응? 그래요. 그래서 제가 뭐 항상 계속 얘기하지만 뭐 지겹다고 아까 그랬지만 내가 보기엔 올해 안에 물 건너갔어요. 물 건너갔고 그 연말 근데 모르죠. 또 12월에 FOMC 회의가 한 차례 더 있죠. 또 그 무렵 좀 앞두고서 그때쯤 돼갖고 또 한 번 또 이제 공포와 불안이 또 한 번 엄습을 할 수도 있어. 주식시장이나 이런데. 그 전까지 당분간은 야, 안 올릴래나 보다, 야. 그래갖고 다시 또 증시가 또 오를 수도 있죠. 예, 그건 맞는데 글쎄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래요. 물론 지금 뭐 진투방 시간이 아니고 신털남이라서 제가 뭐 주식 투자 얘기는 가급적 이 신털남 시간엔 안 하려고 그래요. 제가 웬만하면 안 하고 뭐 사소한 거조차도 그냥 주식 투자 관련된 얘기다. 그럼 무조건 진투방 시간에만 얘기할 생각인데 아예 또 하게 되네. 그래서 당분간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12월 달 그 FOMC 회의 앞두고, 그러니까 그 무렵쯤 되기 전에는 당분간은, 예, 누차 강조하지만, 야, 꼬라지 보니까 분위기 보니까 안 올릴래나 보다, 야, 이래가지고 증시가 또 반짝 반짝하고 또 살아날 것 같아. 근데 그게 뭐 얼마나 또 그게 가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뭐 하여튼 뭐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제가 왜 앨런 아줌마, 이 아줌마 왜 이래 그러고 맨날 왜 제가 욕한 건 아니에요. 욕한 적은 없어요. 예, 제가 욕은 안 했습니다. 욕은 안 했고, 이 아줌마 뭐야 맨날 이런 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러면 불확실성과 변동성만 더 커진다고. 예, 그래서 지금 굉장히 투자하기는 위험한 시기다. 예? 물론 뭐 해가지고 뭐 조금 조금씩 수익 날 수야 있겠죠. 있는데 저는 뭐 하여튼 뭐 누차 얘기하지만 좀 그래요. 뭐 이게 미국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락가락 뭐 갈팡질팡하고 앉았으니, 예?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뭐 맨날 그 기사에 나왔던 뻔한 얘기잖아요. 뭐 새로울 것도 없고 뭐, 어? 맨날 금리 올린다 안 올린다 뭐 맨날 그 얘기. 어? 지들도 헷갈려가지고 그러고 있으면서. 예. 네, 다음에 그 저기 일면 계속 일면인데요. 요거 좀 그 P2P 대출, 어? 요게 좀 간만에 좀 식상하지 않은 신메뉴가 나왔어요. 예. 커지는 P2P 대출, 은행들 긴장하라, 이런 또 헤드라인이 있습니다. P2P 대출이 뭔지 아시죠? 개인 대 개인끼리 서로 대출해주고 이런 거, 빌리고 빌려주고 하는 거. 그건 이제 중개하는 업체가 나왔죠, 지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존에는 내가 돈이 필요해 그러면 어디로 갔어요? 첫 번째, 이제 은행을 먼저 가죠. 은행문을 저기 국민은행이나 우리은행 가갖고 똑똑하고 먼저 노크를 하죠. 그럼 왜 왔어? 그럼 돈 좀 빌려주세요. 그래? 너 신용등급 좀 내가 좀 네 신용 상태 좀 까보고 먼저 내가 말해줄게. 빌려줄지 안 빌려줄지. 아이, 그럼 안 되는데 그럼 왜? 돈 필요하다며. 아주 10등급인데. 뭐 이 새끼야, 그럼 꺼져. <laughs> 아니면 저 신용불량인데 꺼져 이 새끼야. 딴 데 가서 빌려. 네. 그러고 두 번째로 어디로 갔어요? 만만한 게 이제 저축은행 찾아갔잖아요. 저축은행. 또 똑똑해. 왜 왔어? 돈 좀 빌려주세요. 그래, 너 신용등급이 어떻게 돼? 신용상태가 어때? 저 신용불량자인데 이 새끼가 이게 장난친. 빨리 안 꺼. 절로 가, 이 새끼. 안 꺼져?
거기도 안 돼. 그럼 마지막으로 가는 게 어딥니까? 정말 우리가 그 손대면 안 되는데 할 수 없이 급하니까 이제 사채 시장으로 가잖아요. 뭐 기존은 그랬다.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좀 표현을 해봤는데 좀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새롭게 찾아갈 때가 한데 생겼어. 새로운 게 하나 생겼어, 이제. 그게 뭐냐면 P2P 대출이죠. 근데 물론 여기는 아직까지 이게 초창기 걸음마 수준이라 큰 돈은 못 빌려요. 뭐 몇 천만 원 이렇게까지는 안 되고. 예, 그래서 기사 잠깐 보겠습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과 여윳돈을 굴리려는 다수의 투자자를 연결하는 P2P 대출 서비스가 국내에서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빠르게 확산되나? 내가 보기엔 아직은 좀 느릿느릿한데. 그 렌딩클럽이라고, 예? 혹시 들어보셨나요? 렌딩클럽. 그죠? 렌딩클럽. 그게 거의 이제 시초, 거의 초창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죠. 예, 근데 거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우리나라 P2P 업체는 아직은 좀 걸음마 수준이다. 참고로 렌딩클럽은 상장도 돼 있어요. 예? 주식시장에 상장까지 돼 있는데 거기는 좀 덩치가 엄청나죠. 예. 글쎄요, 근데 우리도 곧 그렇게 뭐 될 거라는 의견도 한쪽에서 있긴 한데, 저희는 글쎄 우리나라 아직은 이 법이 항상 그렇잖아요. 뭐 자율주행차도 그렇고 뭐 나중에 이제 로봇이란 게 나오고 그러면은 다 마찬가지겠지만 이 기술 발전하는 그 속도를 법이 따라가질 못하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게 뭐 기사 내용에도 있지만 아직은 이게 이 P2P 중개 서비스 그런 그 사업을 하려면 대부업체로 등록을 시켜야 된대요. 대부업체. 근데 이게 대부업인가? 이게 과연 대부업이라고 할 수 있나? 이게 중개, 크라우드 펀딩 중개인데 웬 대부업? 하여튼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우리나라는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 법이 어떻게 이게 좀 수정이 되지 않는 이상은 그 렌딩클럽만큼 그렇게 뭐 큰 그런 뭐랄까 그 큰 기업이 나오긴 힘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아직은 초창기라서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 뭐 기사에 이제 예를 든 게 그 8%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8%? 여기 CEO가 여성분이세요. 여성분. 제가 원래 그 가정주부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고 또 이혼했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남의 또 멀쩡한 또 집구석 또 깨놓지 말고 이혼했다는 게 아니고, 지금도 가정주부, 뭐 애엄마니까. 근데 하여튼 이분이 지금 대표이사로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8% 여기가 내가 알기로는 아마 아닌가? 근데 거의 맞을 거예요. 아마 한국에서는 처음 시작한 게 맞을 거예요. 처음 아마 시작했던 게. 그래서 이 대표분 여기 인터뷰도 실리고 했는데, 인터뷰 기사도. 예. 그래서 A5면에 상세 기사가 나왔습니다. P2P 즉 개인 대 개인 대출하고 은행 대부업 틈새 공략 땡땡땡 고수익 기대 투자자 몰려. 투자자가 몰린대요. 요즘 같은 저금리 돈 굴릴 데도 없고 뭐 단기간에 큰 수익 내기도 힘들고 하니까 나도 그럼 돈이나 좀 빌려주고 이자나 받아볼까 해갖고 이 사람들은 이제 그 빌려주는 사람에 속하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좀 투자자들이 몰린다 뭐 이런 기사인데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예. 근데 이게 대부분이 다 급전이야, 급전. 대출 기간은 여기 기사에 잠깐 보니까 뭐 대출 기간 3개월. 근데 금리가 연 16%. 아, 조금 세긴 세네요. 예. 이 정도인데 뭐 아직까지는 걸음마 수준이라고 했잖아요. 뭐 몇백만 원 뭐 이렇게 빌리는 거야. 300만 원, 뭐 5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몇 천만 원까지는 힘들 것 같고 아직은. 그렇습니다. 여기 보니까 뭐 지금 현재 그 서비스 하고 있는 그 업체들이 8% 아까 말씀드린 거 있고 뭐 펀다? 펀다에 이게 뭐야? 예, 펀다 뭐 몇 개 업체가 소개가 돼 있네요. 근데 다들 보니까는 맞네요. 예, 8%가 거의 최초는 2014년 10월에 시작을 했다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총 대출된 금액이 65억 6,859만 원. 예, 65, 아직 100억이 안 됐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했네요. 처음 시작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개인 및 법인 대상 신용대출이다. 예. 근데 여기 이제 그 투자는, 즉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 입장에서 좀 유의할 점이 나왔어요. 이게 그 투자가, 그러니까 쉽게 투자금 보장이 안 된다 이렇게 지금 기사에 났는데, 그 한마디로 돈을 빌려줘도 떼일 수도 있다 이거야. 돈 빌려줘놓고 떼일 수도 있다. 그죠? P2P 대출 투자 때는 차입자가, 즉 돈을 빌리는 사람이 돈을 갚지 않으면 투자 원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한다. 채권 추심도 직접 할 수가 없답니다. 야, 빨리 돈 갚아 새끼야, 돈 갚아. 독촉도 못한답니다. 직접적으로는. 그럼 돈 갚으라고 독촉하는 거죠. 채권 추심은 누가 하냐? 대출자와 채권 채무 계약을 맺은 P2P 업체가 담당하며 투자자는 대출금에 대해 응? 아, 이게 좀 안 좋네. 원리금 수취권만 갖기 때문이다. P2P 업체가 투자 원금을 보장해주지도 않는다. 그럼 왜 그러냐면 P2P 대출은 대부업으로 등록돼 있어서 투자 원금을 우리가 보장합니다. 이게 불법이야. 왜 유사수신 행위라고 들어보셨나요? 유사수신 행위 그래갖고 불법이기 때문에 현행 법상으로는. 그래서 이 P2P 업체 8% 같은 이런 업체가 그 빌려준 돈에 대해서 그 원금 보장도 못 해준답니다. 현행 법상. 어? 범법 행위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게 나왔는데, 한 가지 그런 건 있어요. 뭐냐면 제가 봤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은 이제 걸음마 단계다 보니까 뭐 아까 예를 들었던 걸 렌딩클럽이나 이런 데만큼 이렇게 뭐 대출 금액이나 이런 게 아직은 그렇게 좀 규모가 크지 않은데 뭐 시간이 갈수록 뭐 늘어는 나겠죠. 그리고 뭐 정부에서도 뭐 지금 인터넷 은행이다 뭐다 그러고 또 그 임종룡 씨 있죠. 금융위원회 위원장. 그분까지 가끔 언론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핀테크를 빨리 육성을 해야겠다, 육성을 하겠다 우리나라도 뭐 그런 말씀도 많이 하고 하시는 걸로 봐서 이 법도 이제 손을 볼 것 같긴 해. 그렇긴 한데 글쎄요. 그때가 가봐야 알겠지만 지금 제 생각으로는 만약에 그렇게까지 이게 규모가 커지고 정말 법까지 이제 손을 보고 해갖고 정말 이게 활성화되면 좀 약간 싫어하는 쪽이 있을 것 같아. 어딜까요? 기존의 대부업체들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그죠? 예를 들면 뭐 러시 앤 응응 이런 거 아니면 뭐 응응 머니, 그리고 기존의 저축은행들, 그죠? 그리고 이건 또 모르는 거야 진짜. 뭐 시간이 1년, 2년, 3년 지나면서 판이 엄청나게 진짜 또 의외로 커져가지고 그 제일금융권 있잖아. 국민은행, 뭐 우리은행 이런 데도 기업을 상대로 하는 대출이야 좀 그렇겠지만 아무래도 그건 더디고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겠지만 일단 소매, 일반 개인, 뭐 직장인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거 신용대출 있잖아요. 그쪽은 뭐 제일금융권도 영향을 받을 것 같긴 해요. 예. 물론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이 P2P 대출이 그 정도까지 커지려면. 근데 그건 또 모르는 거야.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진짜. 그래서 그쪽들이 좀 많이 안 좋아질 것 같고 이 8% 같은 것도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상장까지도 하려고 하겠죠. 그죠? 렌딩클럽처럼. 그렇습니다. 그럴 것 같고요, 제 생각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뭐 여기 8%나 이런 거 다른 그 업체들도 대부분이 보면 아직은 비상장이죠. 예, 아직은 상장 규정에 아마 부합되지도 않을 거야. 아마 아직은 자격 조건이 안 될 겁니다. 그죠? 아까 그 8%가 지금까지 누적된 대출 금액이 65억 6,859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건 매출이 아니죠. 매출이 아니고 자기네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있어야 되는데 수수료 챙기겠죠. 당연히 수수료. 자기네가 직접 대출까지 나중에 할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런 걸 좀 이 데이터에 대해서는 좀 의미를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고. 그리고 참고로 제가 그동안 그 핀테크에 대해서는 잘 얘기를 안 했는데, 왜냐하면 아니 하기 싫어서 안 한 게 아니라 이 기사들 쭉 나오는 뭐 기사가 나와야 제가 털 거 아닙니까? 제가 뭐 기자입니까? 제가 직접 기사를 써갖고 자 오늘 신문을 또 털겠습니다 이럴 수도 없고.
근데 마땅히 이렇게 딱 털어드릴 만한 핀테크 관련 기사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근래 들어서. 그래서 제가 기회가 안 돼서 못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뭐 우리나라 핀테크가 지금 뭐 카카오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걸음마, 정말 걸음마 수준이란 게 거의 대부분 다 지급 결제 쪽에만 치중해 있는 거죠. 지급 결제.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돈을 뭐 보낸다거나 아니면 내가 물건 사고 뭐 이제 그 물건 값을 지불해야 되잖아요. 주로 그쪽이지. 이게 사실은 핀테크가 제대로 진짜 활성화가 되려면 대출 쪽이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물론 뭐 그 우리은행이나 이런 거 보면 뭐 위비뱅크, 위비인가 이름이 아마 그럴 겁니다. 위비뱅크 뭐 그래가지고 일부 좀 시험 삼아 지금 가동을 하긴 했는데, 제가 보기엔 그거 갖고 아직 이게 핀테크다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예. 근데 핀테크가 제대로 되고 정말 이 핀테크가 정말 활성화돼 갖고 기존의 은행권들을 정말 피부로 느낄 정도로 위협을 가하려면, 위협을 꼭 했으면 좋겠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위협을 가할 정도까지 이게 되려면 사실 대출 시장이 커져야 돼요. 커져야 되는데 뭐 아직까지는 지급 결제 쪽에만 치중을 하고 있으니까. 예. 근데 뭐 첫 술에 배부르겠습니까? 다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하는 거지. 하여튼 뭐, 예. 그래서 이게 P2P 대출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그 얘기예요.